하루 24시간 끝없이 반복되는 일주일, 경쟁과 도전 속에 고단한 삶을 살아갑니다.
경쟁이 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거기에 이제 인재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인재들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어떤 목표, 지향성 그런 게 상당히 세고, 어느 순간 그 사람들하고 경쟁을 하면 그 경쟁하는 가운데서는 제가 크리스천인 걸 가끔 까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사실 회사 생활과 신앙생활은 별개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회사에서 제가 일을 하는 게 과연 하나님의 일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라는.
우리는 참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진정한 크리스찬의 삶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주중에 바쁘게 가정에서 회사에서 이렇게 아빠로 동료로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주말 주일에 이제 또 믿음의 공동체 사람들과 함께 구분돼서 살아갈 때가 많은데, 지금 이렇게 일터 사역에서 형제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면서 우리가 정말 주중에도 늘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나누며 이렇게 늘 우리를 깨어있게 하시는 부분이 함께 너무, 너무 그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요즘 들어와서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니까 당연히 관계없어 보이지만 내가 코드를 하나 짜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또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직장에서 사는 것인지.
삶의 여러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 그 가운데서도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목장을 섬기기로 했을 때 사실 기도한 부분이 사실 그분들을 예수님 안에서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했고요. 그렇게 기도할 때 떠올랐던 말씀은 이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yes라고 했을 때 그럼 내 양들을 먹여라 라고 하셨던 것 같이 그런 마음을 저한테 계속 기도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 전에는 한 달에 한 번 했고요. 팬데믹 때 우리 남편이 이제 천국 가면서 안 빠지고 왔으니까 아마 5년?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천국 가고 또 저희 동생이 아파서 이제 있으면서 그 만나 사역이 중요하다는 걸 더 깨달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아픈 분들의 그 심정을 좀 제가 좀 이해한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때로는 나와 같은 형제 자매를 섬기며, 때로는 가난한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있는 지체에게 손을 내밀며, 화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드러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작은 섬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세상에 전해질 수 있다면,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면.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일주일에 한 번 작은 음식이지만은 정말 이 음식이 암 환우들과 또 암 환우들 돌보는 가족들에게 정말 이렇게 위로가 되고 정말 기쁨이 되는 그 사랑과 정성이 담긴 음식이라 좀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음식 팔 때마다 제 몸이 더 회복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렇게 섬겨주신 우리 뉴비전 교회 특별히 암환우 봉사팀들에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도 힘을 내서 트럭에 가서 꼭 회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Mi nombre es Macario. Ellos me conocieron en San Jim Park, me dieron todo lo que necesitaba yo para sobrevivir y gracias por todo esto, lo que me han dado. Y trabajo aquí en la iglesia. Estoy agradecido por el trabajo que un hermano de la iglesia me recomendó el trabajo y gracias a él, gracias por el trabajo que me dieron aquí y me hinco, le doy gracias todos los días a Dios para que me dé una nueva vida y me transforme Él. Gracias por todo este día, gracias por abrir los ojos. Así como me ayudaron a mí, yo también voy a ayudar a otras personas para que sea un ejemplo para vivir.
이제 우리를 보내신 이곳에서 이 도시를 품습니다. 함께하는 섬김으로 주님의 사랑을 이 땅에 전합니다. 믿음으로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지금 이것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입니다.
Looking forward to join Love Milpitas because to start evangelism in the local community, you have to love and show the care for our community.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거죠.
지역에 있는 교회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교회가 밀피다스에 있으니까 밀피다스 커뮤니티에 저희 교회를 알리는 것도 되고 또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사랑이 뭔지를 우리 neighbor들하고 서로 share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